날씨 좋네. 예, 와이에프 하이브리드. 이 몇 년식이지? 십삼 년 이십삼만 킬로. 예. 아, 피곤하다, 피곤해. 예, 냉동할 때문에 피곤해. 그냥 뭐 한 가지 넣어놔면 되지. 뭐를, 그, 이, 이걸 해도 저걸 넣고, 하, 씨, 할 땐, 어? 뭐, 박사들이 만들어 놨겠지만은, 구할 수가 없어. P, 피이오였지. 피이오. P, 피브이오. P, 아, 피브이이. 아, 이거 헷갈린다, 앉아, 씨. 이것도. 예? 끝냈습니다. 한온으로. 어? POE 오일. 하이브리드 일삼사. 이 차, 이 차 십삼 년식인데, 몇 년씩부터 일삼사 들어간지 모르겠는데, 일이삼사 하이브리드는 가스비가 비싸가지고 못 넣지를 못해요. 이 차는 일삼사입니다. 일삼사인데 하이브리드라. 어? 그래가지고 이 오일 구한다고 오일, 오일을 몇 통 샀노? 와, 막, 어? 이쪽 오일 전기차 써도 된다. 저쪽 오일 전기차 써야 된다. 뭐, 오일 잘못 쓰면 컴, 컴프레서 쇼트 난다. 오만 얘기 다 나와. 오만 얘기 다 나와. 그래서 한온, 한온 제품, 어? 오일 딱 같이 해가지고 끝내붙습니다. 어? 이거 원래 컴프레서 한온에서 만드니까, 어? 순정품 오일 딱 사가지고 끝내붙어. 오일값도 비싸. 씨, 이, 저, 다른 건 한 돈 만 원밖에 안 하는데 저 오일값 또 비싸더라고. 차 난다고 욕받고, 어? 저 뭐고 저거 사기 전에 앞에 오일 한 몇 통 샀나? 여섯 통, 여섯 통 샀나? 그 정도 샀으니까. 그래가지고 막, 아, 괜히 뭐, 저 뭐고 하이브리드 저 에어컨 플러싱 해줘가지고 냉동오일 교환 해줘가지고 컴프레서 죽으면 백사십만 원입니다. 이 차, 이 차는 컴프레서가 못합니다. 못타. 응? 시동이 안 걸릴 때는 모다가 돌린다고. 모다가 뺑 돌아가기 때문에. 응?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그거 해. 피곤해. 응? 그래서 한, 그 저 구입한다고도 힘들었고, 어? 저번에 앞전차가 뭐였지? 그거 뭐였지? 아, 니로 하이브리드. 그것도 한자 한다고. 아, 어렵네, 어려워. 오일이 막 어떤 업체는 이거 써도 된다, 저거 써도 된다, 문제가 없다, 막 오만 얘기다. 오만 얘기다 해. 그냥 막 이거 쓰라고 딱 정품 딱 만들어 놓은 거 딱 쓰면 끝이라. 그냥 막 정신건강에 해롭다. 정신건강에 해로워. 뭐 지팔공 오일, 뭐, 뭔 오일, 뭐, 뭔 오일, 뭔 오일 엄청 많던데. 아유, 씨, 저, 저걸 쓰겠나 모르겠다. 어쨌든 일이삼사는 저거 쓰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일삼사 하이브리드는, 어, 피오이죠. 피오이. 피오이, 저, 저, 한온 제품 쓰면 될 것 같고, 투리스모도 한 대 들어왔는데, 이 차도 십팔 년식인데, 욕한 거 아닙니다. 십팔 년. <laughs> 십팔 년식인데, 해당사항 없네. 어? 해당사항 없어. 낙장불입이라고 돈 받아난 거 싹 닦아불라 하니까, 아, 차주분이 억수로 그거 눈만 말똥말똥 뜨고 계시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드렸습니다. 어? 같이, 같이 오셨는데. 그래서 십팔 년 지포 렉스턴 렉스턴 스포츠 이런 거 있죠. 십팔 년식. 그건 해당 사항 없습니다. 대긴 장비는 있는데 너무 비싸. 너무 비싸. 그래서 못해. 이 차주분도 그럼 얼마 하면 됩니까? 하는데 뭐 측정도 안 해봤는데 뭐. 어쨌든. 그래서 지금 시공하고 있는데 아따 참 어렵다 어려워. 그래서 이 차도 콤프가 워낙 비싸니까 저번에 한 이 년 정도 됐나? 한 두 번 정도 문의 오던데, 그래 콤프가 죽었다면서. 그래 어디서 견적 받았냐 그러니까 현대에서 견적 받았는데 그 얼마 달라 하던데 백사십만 원 달라 한다면서. 콤프 백사십만 원입니다. 백사십만 원. 그래서 콤프 죽기 전에 미리 미리 해야 됩니다. 사람들 뭐 에어컨 잘 나온다고 맨날 그거 하죠. 어? 죽어가지고 버스, 버스, 버스 떠나고 손 들어봤자 헛방이라. 응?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올 상태하고 저 앞에 전판내를 보면 붙어 있어. 붙어 있어. 그걸, 그걸 확인해 가지고 작업을 해드립니다. 어, 한번 보세요.
손 차 빼.
예.
차 빼도 되겠지, 사장님.
나, 일단, 일단 놔두십시오. 그 다음에 요렇게 적혀있죠. POE 라고 적혀있죠. 음. 음. 하이브리드. 아, 어렵다, 어려워. 올 상태 요 정도. 요 정도 나왔네.
폐유를 배출하고 있습니다.
어, 나오네. 이렇게 가스하고 같이 배출됩니다. 그래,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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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십시오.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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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, 어? 내 차 에어컨 잘 나온대요 하면서 어떤 분도 그런 얘기 하거든. 내 차 아직까지 차 타면서 어, 에어컨 고장 한 번도 없다고 얘기하거든. 한번 와봐봐. 어, 입 돌아가게 만들어 줄 테니까. 어? 그 차 그 뭐고 에어컨이 나오니까 그냥 나오는갑다. 차주분들은 그런 얘기해요. 에어컨 나옵니까? 하면, 어, 나오는데요. 그래가지고 보면 송풍만 되고 있는데 에어컨이 나온대. 어? 냉기가 한 개도 없는데. 그 참 어떤 분들은 그렇고 어떤 분은 또 냉기가 없는데 해도 보면 냉기가 또 있어. 그 차주분 말대로 못 믿어. 어? 그 내가 확인해야 된다. 내가 내가 확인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어? 미리 미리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오일이네. 아이고 이제 막 가스값도 많이 올랐고, 어? 참 그거 하다. 아유, 어쨌든 막 판단 차주만 하세요. 어쨌든. <laughs>